오늘 우리가 본 구약의 이 사무엘하 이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이 이 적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었던 때였어요. 어, 지도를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우리 이스라엘 지도 사실 볼 일이 거의 없죠. 어, 어, 지도 보면요, 사해 보이시죠? 사해, 예, 염해, 사해, 그리고 위에 요단강, 여기는 이제 요르단으로 적혀져 있죠. 이, 이 사해와 요르단, 요르, 요, 요르단강, 예, 왼편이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이스라엘 나라 땅이죠. 저기 가운데 예루살렘 보이시죠? 예, 예루살렘, 뭐 베들레헴, 예수님 태어난 어, 이 지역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어, 이 이스라엘 땅 바로 어, 왼쪽에 어, 조금 더 진한 색깔의 어, 표시된 주황색 어, 지역이 보이시죠? 여기 이제 블레셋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지명들이 사실 굉장히 생소한 지명들이 많은데 아마 이 블레셋이라는 지명은 좀 익숙하실 거예요. 왜 우리 어, 다윗과 골리앗, 예, 이 이야기 잘 알잖아요. 그 골리앗이 블레셋의 어, 용사였습니다. 어, 이 블레셋이라는 곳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오늘도 나옵니다. 어, 지금 이 이스라엘의 상황이 바로 이 블레셋의 공격을 받고 있었던 때였어요. 당시 이스라엘 왕이 누구냐면 사울이었습니다. 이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 세 명이 이 전투를 위해서 이 최전선에 나갔던 거예요. 그럼 이 당시에 다윗은 뭘 하고 있었느냐? 다윗은 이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시기했잖아요. 그래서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 다윗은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그런데 어, 블레셋과의 전투가 일어났다는 걸 알고 다윗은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서 그 힘을 보탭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다윗은 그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뒀어요. 그런데 사울은 그렇지 못했던 거죠. 블레셋의 공격을 받고 이 최전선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사울의 아들 세 명이 그 자리에서 전사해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사울도 화살을 맞아서 큰 중상을 입게 됩니다. 어, 사울은 블레셋 이 적들의 손에 죽는 게 너무 큰 치욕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주위를 둘러보니 이제 부하들이 다 도망가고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지켰던 호위병 하나만 남아 있었는데 그 호위병한테 자신을 죽여달라고 합니다. 근데 이 호위병이 그 왕을 이렇게 죽이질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했냐면 자신의 칼을 뽑아서 스스로 자결합니다.
어, 이 이후로 사건은 아주 새롭게 전개가 돼요. 그 이후 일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 하 본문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어떤 젊은이가 다윗을 찾아온 거예요. 근데 그냥 찾아온 게 아니라 사울이 썼던 왕관 그리고 사울의 팔찌를 들고 이 다윗을 찾아온 겁니다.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과 함께 말이에요. 어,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해서 죽게 되었고, 그래서 내가 지금 그 증거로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들고 이제 그 다음 왕이 되실 분, 네, 다윗을 찾아온 겁니다. 다윗은 이렇게 사울의 죽음을 듣게 돼요. 자신을 그렇게 죽이려고, 자신을 그렇게 괴롭혔던 그 사울이 드디어 죽게 된 겁니다. 그 철천지 원수 같은 사울이 죽게 된 소식을 들었을 때 다윗 안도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겠어요? 아, 드디어 사울이 죽었구나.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나를 그렇게 괴롭히던, 아, 나를 참 힘들게 하던 어떤 상황, 어떤 사람, 그 일이 사라져버렸을 때, 없어졌을 때 여러분 안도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다 있으실 겁니다. 오늘 사울도 그렇게 사라지고, 그리고 다윗은 안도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상상해 봤습니다. 다윗 좀 기쁜 마음도 있지 않았을까? 야, 이제 내가 어, 잘 살 수 있겠구나. 이 도망자 신세가 이제 끝나겠구나. 저는 노래하고 춤이라도 췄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전혀 아주 뜻밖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다윗은 그 사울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냐면 해가 질 때까지 눈물을 흘리며 크게 슬퍼했다라고 해요. 다윗은 크게 탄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이 젊은이를 다시 불러서 이 자초지종을 좀 자세히 들어봅니다. 이 왕관과 팔찌를 들고 왔던 이 젊은이는 굉장히 기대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의 원수와 같은 사울이 죽게 된 거니까, 그리고 내가 그 죽음을 처음 보고 하니까 내가 이 왕관과 팔찌를 가져가면 큰 상을 받겠지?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사울은 자결했는데 거짓말을 보태서 자기가 죽였다라고도 얘기를 했죠. 다윗의 반응은 이 젊은이의 기대와는 정반대였어요. 사울, 어, 바울은 아, 이 사울의 죽음을 들은 다윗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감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자를 죽이다니. 네, 호통을 치죠. 분노합니다. 그리고 그 왕관과 팔찌를 가져온 사람을 처형시키죠.
헛된 욕심, 희망으로 부풀었던 이 사람은 죽음을 면치 못했어요. 그리고 다윗은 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 특별히 어, 사울과 어, 사울의 아들들 중에 다윗과 굉장히 가까운 예, 가까운 친구가 있었어요. 요나단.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 그 요나단의 죽음을 어, 굉장히 슬퍼하며 어, 조가를 부릅니다. 슬픔의 노래를 불러요. 그런데 다윗 혼자만 불렀던 게 아니라 이스라엘 온 백성과 함께 이 노래를 부릅니다. 같이 슬퍼하며 애도했던 거죠. 근데 왜 그랬을까요? 내 철천지 원수잖아요. 그냥 사이가 안 좋은 게 아니라 나를 못 죽여서 안달난 그 사람이 죽은 겁니다. 왜? 왜 다윗은 그런 조가를 불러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슬퍼했던 걸까? 사실은 이 사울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꿈과 희망이었어요. 이스라엘은 예전에 이집트에서 출애굽하여서 사막을 건너 광야를 건너 가나안이라는 땅에 정착합니다. 그 가나안의 땅의 삶이 근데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어요. 가나안 원주민들과 늘 전쟁과 다툼이 있었고요. 또 심지어 가나안 사람들뿐만 아니라 외부에 주변 국가들의 침략도 받았습니다. 늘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거예요. 외부 다른 국가들이 침략해서 능멸하고 그리고 어, 재산을 모두 잃어버리고 그렇게 끝나면 사실 다행이죠. 가족들이 다 처자식이 다 죽어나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이 삶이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염원이 뭐였냐면 강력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염원을 담아서 세웠던 첫 번째 왕이 사울 왕이었어요. 이 사울 왕이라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정말 이스라엘의 바람대로 나라를 강, 강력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어, 군사력을 높이고요. 그래서 다른 어, 외부의 나라들이 이 침략하지 못하게 어, 군사력을 키웁니다. 이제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무시하지 못했던 거예요. 어, 그런 사울 왕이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이 블레셋의 전쟁에서 한 번에 다 죽게 된 겁니다. 그러니 그러니 이스라엘의 꿈과 희망이 다 무너져 버린 것처럼 느껴졌던 거죠. 그래서 다윗은 지금 바로 이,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위로했던 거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한번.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다윗이 원수가 사라졌잖아요. 아, 저, 저 사람만 없으면 내가 살겠다는 그 사람이 없어졌다고요. 다윗은 개인적으로 사실 기쁘지 않았을까? 그런데 이 공동체적인 어떤 슬픔에 억지로 동참한 게 아닐까? 어, 그런 생각 들진 않으세요? 아, 인간적으로 그런 부분은 없었을까? 여러분, 근데 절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다윗은 이 사울의 죽음에 진심으로 슬퍼합니다. 저랑은 다르더라고요. 우리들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도대체 다윗은 어떤 사람이길래 자신의 철천지 원수가 죽었는데도 그렇게 진심으로 슬퍼하며 눈물을 흘렸던 걸까? 이 성경에 이 세상 최후의 승리가 기록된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혹시 어딘지 아세요? 네, 요한계시록. 네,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세상의 끝이 기록되어져 있다고 하죠. 거기 보면 이 세상 끝 종말에 주님이 이루실 최후의 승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뭉뚱그려서 좀 크게 얘기해 보면 이 세상의 마지막은 어떨까를 알고 싶으면 요한계시록을 보면 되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주님이 이루실 최후의 승리가 나오는데 그 승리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그런 승리가 아니에요. 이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우리가 지금 다윗을 보고 느꼈던 어떤 당혹스러움이 있는데 요한계시록에 나온 최후의 승리도 우리를 굉장히 당혹스럽게 합니다. 계시록이 전하고 있는 승리가 전혀 승리같이 보이지 않거든요. 왜 승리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뭐 모든 위험 다 극복해내고 고난도 다 이겨내고 그 영광스러운 찬란한 그 자리에 서는 것, 우리가 그걸 승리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이 전하고 있는 최후의 승리는 온갖 위험을 다 당하고 다 고난을 겪고 그리고 오히려 손해를 보는 그런 승리입니다. 그걸 최후의 승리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런 최후의 승리를 맞이하며 모든 이들이 주님을 찬양한다는 거예요. 주님을 찬양할 때 이런 어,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계시록 십오 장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습니다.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이 나타났습니다. 아멘. 이 요한계시록에서 주님의 그 승리를 찬양할 때 주는 메시지도 굉장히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승리하는 것, 여러분이 행복한 것, 여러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승리를 위해 내 뜻, 내 승리, 내 목표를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나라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왜 다윗에게 사사로운 복수의 감정이 없었겠습니까? 그렇게도 나를 미워하는 사람, 다윗이 그래도 내가 사랑해야지 할 수 있었겠어요? 왜 그런 마음이 없었겠어요? 복수하고 싶은 마음, 되갚아주고 싶은 마음 왜 없었겠습니까? 성경에도 그 다윗의 고민하는 모습이 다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도 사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그 나라를 바라보며 자신의 사사로운 모든 감정들을 내려놓고 포기하죠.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이라는 그 사람은 철천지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셨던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사로운 어떤 그 감정보다, 복수하는 그거보다 사람들이 다 알았어요. 다 알았다고. 사울은 잘못되었다. 다윗이 옳다. 그걸 알고 있었다고요. 다윗도 그걸 알았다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옳은 거야. 사울은 잘못되었어. 내가 맞는 거잖아. 그 증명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세워가실 나라와 그 승리가 다윗에게는 더 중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사울 그 사람의 죽음 앞에 하나님 나라가 마치 무너졌던 것처럼 그렇게 슬퍼하며 통곡했던 거죠. 오늘 우리가 본 이 성경 말씀은 사실 여러분과 저에게 질문을 한 가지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질문은 이겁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키워나가고 있는 것은, 여러분 마음속에서 점점 자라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우리의 사사로운 감정, 나의 아주 지극히 사적인 행복들, 그리고 사사로운 나의 뜻과 목표들, 그것이 내 마음 가운데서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까? 그래서 좋은 일이 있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그렇게 기뻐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보다 잘 되지 않으면, 조금이라도 어, 삐뚤어지면 그렇게 슬퍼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괴롭히던 그 사울, 나를 괴롭히던 그 사람, 그 일, 그 상황, 죽기만을 바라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 하나님 승리가 사실 바로 우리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고난이 있으면 슬퍼하고 내 행복이 좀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면 절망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그 질문을 여러분과 저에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이 눈물 흘리며 기도하시는 것들이 있죠. 또 여러분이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며 기도하셨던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무엇을 그렇게 기뻐하셨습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그렇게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셨나요? 오늘 우리가 신약의 요한복음 말씀을 봤어요. 요한복음 이 십오 장 말씀이 우리들에게 좀 많이 익숙한 그런 본문이죠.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잘라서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는 내 안에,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서 많은 열매를 맺어라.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과 저는 가지입니다. 우리는 가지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디에 매달린 가지입니까? 여러분 지금 어디에 매달려서 어떤 양분을 빨아먹으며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내 삶에, 지금 내 삶에 내놓, 내어놓은 그 열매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제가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내가 먹는 음식, 내가 마시는 물, 내가 숨쉬는 이 공기, 그리고 내 주변에 내가 하는 일, 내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사실은 나를 만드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걸 먹으면 건강해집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여러분, 상한 음식을 먹으면 탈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그런 사람 없어요. 어, 내가 상한 음식을 먹었는데 왜 탈이 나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없잖아요. 당연히 상한 음식을 먹으면 탈이 나는 겁니다. 내가 계속 내 욕망의 기쁨만을 추구하고 이 세상의 욕망만을 원하며 그리고 이 세상 욕망에 내가 뿌리 내려서 거기에 매달려서 그것만 즐거워하고 사는데 어떻게 나에게서 하나님의 열매가 있겠습니까? 네 세상 욕망, 내 행복에만 거기에만 매달려서 그것만 먹고 사는데 어떻게 나한테 하나님의 열매가 있겠냐고요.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께 뿌리 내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숨쉬고 살아갔던 거예요. 하나님으로 살아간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매달리고 그래서 뿌리 내려서 그는 하나님의 열매를 맺었던 거죠. 오늘 그의 모습이 어때요? 하나님의 향기가 나잖아요. 그 삶의 열매에서 뭐가 보입니까? 하나님이 보이는 거잖아요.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이었는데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백육십오 페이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우리 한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아멘. 우리 그런 고민 많이 해요. 우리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까? 아, 나의 삶에 어떤 열매가 있나? 이런 어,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그 고민보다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고민, 생각이 있습니다. 그럼 뭐냐면 나, 내가 지금 무엇을 먹고 있냐? 내가 지금 무엇을 마시고 있는가? 내가 무엇으로 지금 숨을 쉬며 살아가고 있느냐? 예요. 내가 지금 무엇을 기뻐하고 있지? 내가 그 뭐가 그렇게 슬픈 거지? 내가 무엇을 소망으로 삼고 있지? 내가 내 삶의 목표를 뭐로 삼고 살아가고 있지가 사실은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질문, 고민이라는 거예요. 이걸 한마디로 정의하면 오늘 말씀에 이렇게 어, 비추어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나는 어디에 뿌리 내려 살아가고 있느냐? 내가 어디에 뿌리 내려 살아가고 있느냐예요. 근데 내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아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너무너무 쉬워요. 다윗과 같은 상황을 내가 맞닥뜨렸을 때 내 입에서 어떤 노래가 나오는지를 보면 압니다. 내가 무엇으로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만 보더라도 무엇이 그렇게 즐거우셨습니까? 혹은 무엇이 나를 그렇게 슬프게 했습니까? 내가 기뻐하고 내가 슬퍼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면 지금 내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지를 너무나 쉽게 발견할 수 있죠. 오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이죠. 내가 올 한 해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살았는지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 해의 마지막 날을 보내며 오늘 음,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이 맺어야 할 열매에 대한 생각을 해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나를 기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뿌리 내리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삶에, 우리들의 삶에 이 열매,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열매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다 같이 읽고 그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십오 장 오 절과 육 절이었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오늘 말씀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사 절과 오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올 한 해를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기도합시다. 아, 우리가 돌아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그 시간을 감사하며 우린 또다시 다가올 이 한 해를 감사와 즐거움으로 맞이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린 주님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께만 뿌리 내리고 주님이 주시는 열매를 삶에서 맺으며 살아가기를 우리가 그렇게 소망하며 기뻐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창조가 시작될 때 그 가운데 계셨습니다. 공간이 만들어질 때 그곳에 계셨습니다. 시간이 시작될 때 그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그 가운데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한 해도 지켜주신 은혜에 영광과 찬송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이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이 기쁨을 묵상하게 하시고 우리의 혀가 이 기쁨을 말하게 하시며 우리의 심장이 이 기쁨을 열망하고 찬미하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영혼이 오직 주님만을 갈망하게 하시고 우리의 육신이 주님께 목마르게 하십시오. 우리의 전부가 주님을 그리워하게 하십시오.
주님, 한 해도 당신의 보혈이 우리의 삶을 채우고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와 찬양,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드린 손길과 정성, 간절한 기도와 마음 가운데 주님이 맺어주시고 누리게 하실 열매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을 향한 우리 모든 이들의 고백과 마음에 큰 축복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